단차가 있고 타카로 조립해서 내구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리고 만져보면 마감이 잘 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런 마감되지 않은 나무들은 수분에 취약한데요. 이렇게 물을 뿌리면 흡수되면서 표면이 굉장히 거칠어져요. 이 다이소 제품을 분해 후 재조립해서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영상처럼 이런 타카 제품은 굉장히 쉽게 분해가 가능한데요. 이렇게 타카 작업으로 조립하기 위해선 반드시 본드 작업을 꼼꼼하게 해야 합니다. 우선 이 밑판은 엠디에프이기 때문에 하판을 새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.